그 아이의 아버지이면서 팔순이 넘는 어머니를 모셨도 모시지도 못하는 불려자이기도 합니다. 아, 집안도 못챙기는 이런 사람이 아, 국회인 선배에 나섰습니다 아, 저에게는 피을 만큼이나 소중한 또하나의 가족, 살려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입니다. 저는 죽어간 2 5명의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의 막상주의자, 가장인 쌍용자동차 식부 장입니다. 저희 죽음을 결심한 친구의 마음을 헤아지도 못하고, 임대아파트 옥상에서 몸을 던진 후배의 속사정 또한 살피지 못한 그저 재만은 노동자 가장입니다. 성실하게 살고 있지만 형편은 나지 아지 않습니다. 아둥바둥 할수록 삶의 수동통으로 빠져들기만 합니다. 쌍욕자 노동자들 뿐만이겠습니까? 국회 기와 현대중공 수많은 산업 현장에서 쌍용차보다 훨씬 많은 노동자들이 자살과 죽음으로 내몰렸습니다. 한쪽 기통, 기통인에서도 죽지 않고 함께 살 수는 없는 겁니까? 세월의 참사가 벌어지고 세상은 달라져야 한다 하지만 누가 어떻게 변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각계 와 은제를 감피하게 맡기는 악의 순환이 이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사회 악을 고리를 끊어 새로운 가능성의 선이라도 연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고통의 고래를 끊고 삶의 선을 있기에 저는 칠만을 결심했습니다. 죽음을 입에 달고 살고 사회적 죽음이 아침마다 신문에 도배되어 배달됩니다. 생과 사회의 찰나가 심을 넘기듯 손쉽게 넘어갑니다. 자세을 세계 1위는 물론 가파르게 상승 언덕을 오릅니다. 정치는 무엇인지 대문들 시절입니다. 고통이 대항되어 인내가 파닥하게 드러내고 정치가 제 역할을 포기하자 죽음이 시젯말로 떠나닙니다 정치는 어디로 간 것입니까? 대구 노동자의 출만을 두고 현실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실은 무엇입니까? 여당이 흡어하고 야당이 지대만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이어야 합니까? 실상 0 국회의원 재회 선거가 정치인들에게는 자리와 배치 권력의 다툼이겠지만 쌍용차 해고자와 고통을 받은 이들에게 중위냐, 살인의 문제입니다. 더 이상 리지 않고 정치를 직접 받고 등계에 맡긴 고통의 표창을 스스로 어, 뽑아버리겠습니다. 여도, 야도, 우리에겐 고통만이습니다쌍용차 노동자들이 온몸으로 질문에 정치는 끝내 답을 찾기를 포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던 쌍용자 국정주사는 어디로 간 것입니까? 김무성 선대본부장의 그 약속은 또 어디로 날아간 것이, 가, 간 것입니까? 약속이란 말만 들어도 속에 천불이 납니다. 야당 대선주자들은 눈물과 갇힘은또 어디에서 말라 붙들어진 것입니까? 약속합니다. 정말 약속합니다. 죽음을 막아야 한다며 반백의 노동자가 40일간 단식하고 15만 4천 볼트가 흐르는 송전탑에 노동자 3명이 올라갈 칼 잠을 자면서 한 겨울을 171일간 버티고 정치는, 버텨도 정치는 없었습니다. 이런 정치는 무능하고 포렴치한 정치입니다. 25명의 노동자가 죽었고 6년 시간이 흘러 서울고등법원에서는 쌍용차 해고 무력 폭리를 내렸지만 사업주에 대한 처벌은 커녕 대체을 버티는 회사를 모두가 손을 놓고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목숨 뺏는 정치 끝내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일하는 노동자에게 안전 브레이크를 허용하는 것입니다. 위험한 작업을 거부할 권리, 위험한 초회할 철회, 아, 작업을 중단시킬 권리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세월호에서 선장 기관사, 1등 항해사, 3등 항해사에게 이런 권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KBS 노동자들이 공정 방송할 권리도 근로 조건이라면 파업을 통해 오용사진 퇴진를 이끌어야 듯이 이 사회 모든 영역에서 작업 중지권, 작업 거부권이 노동자들에게 부여어야 합니다. 노동자가 목숨을 내하는 기업을 처벌하지 않고선 어떤 안전조치도 공연불에 불과합니다 노동자의 입단 죽음을 방지하는 기업에 대해선 기업 살인죄를 적용해서 사업주는 물론 간료까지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겠습니다. 먹기와 기술 유치 또한 재벌들의 재산을 빼돌리기 수단으로 악용되는 차양 규제를 강력히 금지시켜야 합니다. 불법적인 비정직 사냐층에 대한 처벌 강화 등, 골자로 한 기업 권재특별법을 제정해서 천만 명이 달하는 비정직의 희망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정예고 제도의 요건 제도 강화로는 남영되는 정예고와 불안정한 노동시장에서 노동자들이 일할 수는 없습니다. 정예고제 폐지를 전제로 한 입법을 발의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47여개의 쌍문차 선배의 이 소식을 듣고 용인에 사는 부치나 씨의 제안으로 노란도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현재까지 모금에 이끈 15개 달하고 참여 인원만 4만 7천 명이 넘습니다. 세계 어느 날에도 이 같은 잔인한 법 적용이 없기 때문에 3년이 란이 짧은 기간동안 모금 사상 유리할 차려올 수 없는 캠페인이 진행된 것입니다. 이제 선배 감문이 엄격히 제안하는 복제도 기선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누가 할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의지를 갖고 노조 파괴 으단을 악용하는 선배 감률를 뿌리 뽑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 자르는 노란봉투를 받아본 사람, 수많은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 전달된 사람의 생리는 노란봉투를 받아본 사람만이 그 의지를 갖고 신할 수 있습니다. 선배 감를 없애는 노동자 후보가 되겠습니다. 개발공약만 파치는 평택을 사람 중심의 평택으로 만들겠습니다. 현재 모든 후보가 개발과 성장만 외칩니다. 그러나 그 속에 노동자의 노동자와 서민의 삶은 없습니다. 평택을 기업도시로 선전하지만 일자리의 질은 따지지도 묻지도 않습니다. 기업도시로 포장되는 평택이 아닌 사람과 연대 의 도시로 만들어야 합니다. 미국 위주와 정리해고 기업의 탐욕을 부르는 평택이 아닌 안정된 일자리와 사람 중심의 삶으 사람 중심의 도시 또 살고 싶은 평택으로 만들겠습니다. 존중하는 평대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쌍용장차 해고자인 저김득중은 쌍용장차 문제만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쌍용차 정리해고 사태로 빚어진 수많은 문제가 이사회 동지는 주요한 질문과 과제에 대해 성실히 해결하는 것 또한 저나은 사회로 나갈 수 있는 초성이라는 믿음으로 당당하게 선거에 임하겠습니다. 애정과 따가운 진체 아낌없이 받으며 사람 살리는 정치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이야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감폐와 문제를 감폐하게 맡기는 악의 순환이 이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사회의 악을 고리를 끊어야 새로운 가능성의 선이라도 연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보통의 고리를 끊고 삶의 선을 잃기에 저는 어, 칠만을 결심했습니다. 죽음을 입에 달고 살고 사회적 죽음이 아침마다 신문에 도래되어 대단합니다. 생과 사회의 찰나가 심을 넘기듯 손쉽게 넘어갑니다. 자산을 세계 1위는 물론 가파르게 상승 원동을 오릅니다. 정치는 무엇인지 대문들 시절입니다. 고통이 대항되어 인내가 바닥에 드러내고 정치가 제 역할을 포기하자 죽음이 시젯말로 떠나닙니다 정치는 어디로 간 것입니까? 백꼽 노동자의 칠마을 두고 현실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실은 무엇입니까? 여당이 없어하고 야당의 대체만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이어야 합니까? 실상 공국회의원 재선거가 정치인들에게는 자리와 빼치권력에게 다툼이겠지만 쌍용차 해고자와 1천만 명이 달하는 비정직의 희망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정리하고 저 제도의 요건 강화로는 남양대는 정예고와 불안정한 노동시장에서 노동자들이 일할 수는 없습니다. 정예고제의 폐지를 전제로 한 입법을 발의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47억의 쌍용차 손배의 댁, 이 소식을 듣고 용인에사는복추라씨의 제안으로 노란북 그 스탠펜이 펼쳐졌습니다. 현재까지 모금에 이끈 15개 달하고 참여인원만 4만 7천 명이 넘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도이 같은 잔인한 법, 적용이 없기 때문에 3년이 한이 짧은 시간 동안 모금사상 유리할 차아올수 없는 캠페인이 진행된 것입니다. 이제 선배 가문에 엄격히 제안하는 복제도 기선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누가 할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의지를 갖고 노조 파기 수단으로 악용하는 선배 가문을 뿌리 뽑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자르는 노란 봉투를 받아본 사람 수많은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 전달된 사람의 생기는 노란 봉투를 받아본 사람만이 그 일을 갖고 신할수 있습니다. 손백감리를 없애는 노동자 후보가 되겠습니다. 제 아버지는 회사를 모두가 손을 놓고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목숨 뺏는 정치 끝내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일하는 노동자에게 안전 브레이크를 허용하는 것입니다. 무효한 작업을 거부할 권리 위험한 초래할 철회, 아, 작업을 중단시킬 권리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세월호에서 선장, 기관사, 1등 항해사, 3등 항해사에게 이런 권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KBS 노동자들이 공정방송할 권리도 아, 근로조건이라는 파업을 통해 오용사진 퇴지를 이끌어듯이 이사회 모든 영역에서 작업중지권, 작업거부권이 노동자들에게 부여돼야 합니다. 노동자가 목숨을 매하는 기업을 처벌하지 않고선 어떤 안전조치도 공영불에 불과합니다. 노동자의 입단 죽음을 방지하는 기업에 대해선 기업 살인죄를 적용해서 사업주는 물론 간료까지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겠습니다 먹기와 기술조치 또한 재벌들의 재산을 빼돌리기 수단으로 악용되는 차량 문제를 강력히 금지시켜야 합니다. 불법적인 비정직 사내층에 대한 처벌 강화 등 골자로 한 기업 권제특별법을 제정해서 불만의 이들에게 죽느냐, 살인하의 문제입니다. 더 이상 울리지 않고 정치를 직접 받고 등에받힌 고통의 표창을 쏘로 뽑아 버리겠습니다. 여도, 야도, 오래된 고통만 었습니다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이 온몸으로 질문의 정치는 끝내 답을 찾기를 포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던 쌍용자차국정주사는 어디로 간 것입니까? 김우성 선대본부장의 그 약속은 또, 어디로 날아간 것이, 가, 가, 간 것입니까? 약속이란 말만 들어도 손대에천불이 납니다. 야당 대선주자들은 눈물과 가침은 또 어디에서 말라 붙어진 것입니까? 약속합니다. 정말 약속합니다. 죽음을 막아야 한다며 반백의 노동자가 40일간 단식하고, 15만 4천 볼트가 흐르는 송전탑에 노동자 3명이 올라갈 칼잠을 으면서 한겨울을 170일간 버티고 정치는, 번텨도 정치는 없었습니다. 이런 정치는 무능하고 파렴치한 정치입니다. 25명의 노동자가 죽었고 6년 시간이 흘러 서울고등원에서는 쌍용차 해고 무역 폭대를렸지만 사업주에 대한 처벌은 커녕 저희의 아버지이면서 8순이 넘는 어머니를 모셨고 모시지도 못하는 부효자이기도 합니다. 아, 집안도 못 챙기는 이런 사람이 아, 국회의원 선거에 나섰습니다. 아, 저에게는 추질만큼이나 소중한 또하의 가족 살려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입니다. 저는 죽어간 25명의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의 막상주의자, 가장인 쌍용자동자1부 장입니다. 저희의 죽음을 결심한 친구의 마음을 헤아지도 못하고 인대아파트 옥상에서 몸을 던진 후배 의속사정 또한 살피지 못한 그저 재만은 노동자 가장입니다. 성실하게 살고 있지만. 평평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아둥바둥 할수록 삶의 수동통으로 빠져들기만 합니다. 쌍용차 노동자들 뿐만이겠습니까? 국회 기화 현대 중공업 수많은 산업 현장에서 쌍용차보다 훨씬 많은 노동자들이 자살과 죽음으로 내몰렸습니다. 한쪽 기통, 아, 기통에 대해서도 죽지 않고 함께 살 수는 없는 겁니까? 새로운 참사가 벌어지고 세상은 달라져야 한다 하지만 누가 어떻게 변해야 한다